안녕하세요, 울산댁입니다. 오늘은 신이 내린 선물이라고 불리는 양배추를 가지고 시원한 물김치 맛있게 담가 볼게요. 양배추 큰 거 반통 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. 중간에 있는 심지는 정리하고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. 속에 작은 잎은 분리해서 부스러기가 덜 생기게 따로 썰어줍니다. 물 넉넉하게 받아서 헹궈줍니다. 붙어있는 잎은 썰 때 억지로 떼지 않아도 물에 담그면 자연스럽게 잘 떨어집니다. 절여서 씻지 않고 담글 것 생각하고 세 번 충분히 헹궈줍니다. 물기 뺀 양배추 절여줍니다. 왕소금 세 큰술 들어가고요. 약 사십 분 정도 절이는 중간에 한 두 번 정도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. 오이하고 같이 넣고 담그면은 상큼하고 향긋한 맛도 나면서 맛있습니다. 십자로 잘라서 중간에 씨 부분은 정리하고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. 왕소금 반 큰술 넣고 약 삼십 분 정도 절여줍니다. 건고추 갈기 쉽게 잘라서 물에 잠시 불려줍니다. 집에 생홍고추가 있으면 그거 하시면 좋습니다. 김치 국물에 들어가는 재료입니다. 사과 반 개, 배 반 개, 무 한 토막 넣고 갈아줄 건데요. 저는 집에 자생무가 있어서 사용합니다. 사과나 배나 둘 중에 한 가지 있으면 넣으시면 되고요. 양파 하나 추가해도 좋습니다. 준비된 재료하고 불린 건고추, 물 두 컵 넣고 곱게 갈아서 김치 국물이 맑게 면보에 짜줍니다. 이건 풀국입니다. 물 세 컵에 밀가루 세 큰술을 풀어서 끓기 시작하면 밀가루 냄새 나지 않게 일 분간 더 끓여서 식혔습니다.
사십 분간 절였습니다. 적당하게 잘 절여졌습니다. 오이는 삼십 분 절였는데 만져보니까 적당합니다. 절인 양배추하고 오이 그대로 합니다. 절여지면서 나온 맛있는 물도 같이 담급니다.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. 과채즙 계량해보니까 일 리터 나왔습니다. 생수 일 점 오 리터 들어가고요. 전체 물량은 이 점 오 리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쪽파 조금입니다. 먹기 좋은 길이로 썰어주고요. 이건 홍청양고추입니다. 홍청양고추가 없으면은 일반 청양고추 쓰시면 되고요. 씨는 좀 털어서 깨끗하게 넣어줍니다. 마늘 크게 두 큰술하고 생강 한 큰술을 체에 좀 걸러서 국물을 맑게 해줍니다. 번거롭지 않게 하려면은 채소 갈 때에 같이 넣고 갈아서 하시면 좋습니다. 감칠맛을 올려줄 멸치액젓 반 컵 들어가고요. 매실액도 반 컵 넣어줍니다. 방부제 역할도 하고 깔끔한 맛을 내주는 소주 조금입니다. 사분의 일 컵 넣고 섞어줍니다. 이때 간보고 가정에 맞게 짜면은 물 추가, 싱거우면 소금 추가하시고요. 하루 정도 실온 숙성해서 맛있는 냄새가 올라오면은 냉장 보관하고 드시면 됩니다. 양배추 물김치 맛있게 담가 드세요. 감사합니다.